구멍이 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열이 안 빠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지현정입니다. 제가 국내 프리미엄 매트리스 브랜드 메모리 슬립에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쇼룸에 들어왔는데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오, 뭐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스펀지들을 직접 만져보시고 체험해 보셨으면 좋습니다.
오! 여기 보시면 구멍이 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열이 안 빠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체압을 과학적으로 측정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해보겠습니다.
편한 자세로 몸에 힘을 빼시고 평소에 주무실 때처럼 자세를 취해주시면 되는데요. 측정 완료되셨고요.
벌써요?
똑바로 누우셨을 때는 허리가 조금 밀착이 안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성분들은 신체 굴곡이 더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드문 경우는 아닙니다.
여러분 와서 구경도 하시고 피곤하시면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전 하드라 그래서 옛날 스프링 매트 같은 단단함일 줄 알고 하드는 아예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네.
근데 너무 아늑해요. 여러분 진짜 메모리 슬립을 하시기 전에 무조건 체험존 한번 와보세요. 이렇게 탐방을 잘 마쳤고 체험 너무나도 즐겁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해요.